우리는 지난 시간에 바울이 드로아에 가서 이레 동안 머무르면서 말씀을 전하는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특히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기 위해서 모였더니 이 말씀을 통해서 그때부터 성도들이 유대교처럼 안식일 예배를 드리지 않고 주일을 지켜 예배했다라고 했죠. 오늘 본문은 유두고가 졸다가 다락에서 떨어진 모습을 살펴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읽으면서 유두고가 창가에 걸터 앉아서 설교를 들었다. 또 설교를 듣다가 졸았다. 졸다가 다락에서 떨어져 죽었다. 또 바울이 그를 살렸다. 이런 내용에 집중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본문을 보면서 더 자세히 살펴봐야 될 것은 당시 초대교회에서 주일에 어떻게 예배했는가 하는 것입니다. 주일 예배의 중심이 무엇이었나? 물론 오늘 본문의 기록만으로 초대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예배했는지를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예배의 중심이 무엇이었는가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이 있습니다. 먼저 그들은 주일에 모여서 떡을 떼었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떡을 떼었다는 것은 성찬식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공동 식사이면서 주의 죽으심을 기념하며 증거하라고 하신 성찬식을 한 것입니다. 십자가가 예배의 중심이었던 것입니다. 또 이들이 지킨 첫째 날, 주의 날, 주일은 주님의 부활을 기념한 날이었기 때문에 또 부활이 주일 예배의 중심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십자가와 부활이 주일 예배의 중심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바울이 설교를 했습니다. 성경을 강론했습니다. 7절에 보면 바울이 강론을 밤중까지 계속했다고 했습니다. 9절에도 보면 유두고가 깊이 졸고 있는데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했다고 했습니다. 설교가 예배의 중심이었던 것입니다. 물론 그 설교의 중심은 방금 말씀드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이었겠죠. 여러분, 예배의 중심에 설교가 있는 것은 종교개혁 전통 이전에요, 초대교회의 전통이었습니다. 교회 시작부터의 전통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히브리서 말씀 중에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에는 모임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 모임은 말씀을 듣기 위한 예배를 말하는 것입니다. 뭐 하기 위한 예배라고요? 말씀을 듣기 위해 모인 예배입니다. 히브리서의 말씀은 유대교 회당을 다니다가 복음을 듣고 교회로 왔다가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려는 사람들을 위해서 쓴 편지입니다. 그들이 왜 교회에 왔느냐? 율법이 아닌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 복음을 듣고 교회에 왔습니다. 그런데 왜 다시 회당으로 돌아가려고 하느냐? 와서 보니까 교회에는 복음밖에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려보니 십자가와 부활과 말씀밖에 없었습니다. 반면에 유대교회는 성전이 있습니다. 제사가 있고요. 제사장이 있었습니다. 절기가 있고 지켜야 될 율법이 있었습니다. 조상들의 유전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거기에 참여를 하고 그것을 지키다 보면은 뭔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 같습니다. 종교적인 만족감이 있고 성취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교회에는 그런 것이 없었다는 것이죠. 예배는 있지만 제사는 없고 말씀은 있지만 율법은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허전하고 불안한 것입니다. 종교적인 엄숙함도 없고요. 위험도 없고 느낌도 재미도 없고요. 그래서 다시 회당으로 돌아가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 이유 때문에 다시 돌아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받은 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지 말라고 했고요. 들은 말씀에 더욱 유념하라고 했습니다. 말씀에 유념하라. 이것을 위해서 예배로 모이기를 힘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성도는 주일을 지키면서 예배하고 또 예배를 통해서 다시 십자가 부활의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면서 주님을 기다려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바울도 그것을 설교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바울이 그렇게 특별히 밤중까지 더 오래 강론한 이유는 바울이 다음 날 떠나려고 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부흥회를 했는데 그날이 마지막 집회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오늘 표면에는 나오지 않지만요. 바울은 이번에 떠나면 이들을 다시 만나지 못할 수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성령님께서 이번에 예루살렘에 가면 체포된다는 음성을 들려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실 바울이 지난 석 달 동안 고린도에 머물면서 로마서를 쓸 때만 해도 그런 음성을 듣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에 보면요, 이번에 예루살렘에 가서 연보를 전해주고 로마에 가겠다고 썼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체포된다는 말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 후에 고린도에서 배를 타고 곧바로 예루살렘에 가서 유월절을 지키려고 하다가 유대인들이 바울을 해하려고 공모함으로 돌아가느라고 지금 드로아에 온 셈인데 그 중간에 성령으로부터 그런 음성을 들은 것입니다. 이번에 예루살렘에 가면 결박이 기다리고 있다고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예루살렘에 도착하기까지 여러 곳을 거쳐가는데 곳곳에서 성령의 음성을 들은 제자들이 바울의 예루살렘 행을 막았습니다. 체포된다고요. 21장 4절에 보면요, 제자들을 찾아 거기서 이레를 머물더니 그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하더라. 이런 말씀이 계속 반복됩니다.
그래서 내일 그리고 그 다음에 묵상하려고 하는 본문인데요. 밀레도에서 에베소 장로들과 작별할 때 다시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라는 생각에 그들이 함께 울면서 바울이 유언 같은 말씀을 남겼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드로아에서 내일 떠난다라고 했을 때 이들도 마찬가지죠. 바울이 이들에게 그 말을 했는지 모르겠지만은 바울은 스스로 알고 있기 때문에 마지막 말씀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밤중까지 더 오래 강론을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졸다가 떨어져 죽은 이 유두고는 노예일 가능성이 많다 그랬습니다. 유두고라는 이름은 행운이라는 뜻인데 당시 노예들에게 흔한 이름이었습니다. 우리나라로 말하면 개똥이나 돌쇠 이런 이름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유두고는 낮에 하루 종일 일하고 저녁에 교회에 와서 말씀을 듣다가 피곤해서 졸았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가 비록 이렇게 설교를 듣는 도중에 졸다가 떨어져 죽었지만 그 믿음이 귀합니다. 주일을 지키기 위해서 예배 자리에 나온 믿음이 귀하고요. 그 늦은 시간까지 말씀을 들으려고 했던 믿음이 귀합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말씀을 듣다가 졸면 안 됩니다. 졸다가 죽으면 안 됩니다. 바울은 살렸지만 저는 못 살립니다. 대신 유두고가 죽었다고 했을 때에 오늘 바울이 외쳤던 말은 똑같이 외칠 수 있습니다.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이 말입니다. 오늘 유두고는 다락에서 떨어져 죽었다가 살아났지만 우리 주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살아나셨고요. 우리 모두는 허물과 죄로 죽었다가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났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 속에 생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생명은 영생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 속에 생명이 있습니다. 우리 속에 영생이 있습니다. 이 말씀 굳게 붙잡고 이 은혜 누리면서 이 은혜 증거하면서 주님을 기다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